우와!
야!
야!
우와!
야!
야!
어머, 어머,
후회하지 말길 바래. 더 내게 했지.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 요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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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지냈어?
네.
어머,
왜 그래?
근데 어머, 와그라.
빨간색 포인트.
야, 왜 그래? 왜 그래?
포인트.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나한테 왜 그래?
너무 오랜만에 뵈가지고.
누나 처음 보는 거 아니야? 진짜 오랜만에. 그래서 일단 앉으세요, 앉으세요.
규리야, 야.
지금 몇 년 만에 만났는데, 그냥 어떤 다른 클래스가 돼서 이렇게 여유롭게 이렇게 탁 반겨주는데.
야, 왜 울라 그래?
너무 오랜만에 뵈가지고.
정이 많잖아.
정이 많아.
강남이 또 얼었다. 예쁜 사람 보면 진짜 얼더라고.
앉아보자. 어디지래?
야, 됐다! 됐어! 규리도 옛날 사람이야.
아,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야, 왜 울어? 진짜 울어.
왜 오랜만에 봤다고 울어?
감성이 옛날
진짜 울라 그래. 진짜 울라 그래. 왜 그래? 왜 울어 대체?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불쌍해서야? 왜 울어?
왜 우는 거야 대체?
거의 지금 김혜자 선생님이야.
이 맛이야.
이 맛이야. 그래, 이 맛이야. 한번 해줄 수 있어요?
아, 그래, 이 맛이야.
야, 참 이게 분위기가 뭐라고 그자.
아, 진짜 올라와.
우리 늘 이렇게 며칠 동안 이어서 보다가.
그러니까요. 아, 너무 좋다.
진짜 우리가 한 사람만 때문에 우리 전체 지금 꽃밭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봄이 왔다, 봄이 왔어.
봄에 꽃이 피잖아. 생동감.
가만 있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너무 멋있다.
품격이 느껴지시는데요?
저희가 품격을 추구하는 호텔이거든요.
아, 그래서 또 이미지가 좀 고르셨어.
갑자기.
Am I gorgeous?
English?
Turn.
시청자가
180도 턴. 180 반턴. 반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턴.
뒤로 백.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가 제 자리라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아니,
턴을 하셨어.
오늘 또 저를 이제 이렇게 이끌어 주실 책임자 분이신데요. 이제 등장하자마자 이제 시청자분들 등을 지셨어요.
아, 그런 거예요.
아, 매번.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제가 방송은 처음이어서.
진짜 멋있어.
오늘 일일 직원으로 오셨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지 준비되어 있는지 정말 중요합니다.
준비가 좀 된 사람이 좀 딱 보이십니까 좀? 아, 얘기를 해주세요.
사실 엄청나게 많은 직원들을 인터뷰를 하기 때문에 눈빛과 그 posture, 태도만 봐도 아, 50%는 준비가 됐구나.
그렇습니다. 네.
그다음 50%는 이제 인터뷰를 통해서 확인을 해나가야죠. 그런 눈빛은 고객을 불편하게 할 수 있어요. 이게 레이저를 쏘더라도 부드러움을 곁들여서 쏴야죠.
부드러움을
네, 저같이.
쏘는
그럼 한번 쏴주시면
한번 쏴주세요. 카메라 보고 한번 쏴주세요.
둘, 셋.
불편할 것 같은데. 나 같으면 집에 갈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정말 이 mindset이나 culture가 준비가 되어 있는지 저희 인터뷰를 통해서 각 부서 배정을, 왜냐하면 어느 부서 저희가 정말 다양한 잡이 있고 부서가 있어요.
자, 자리에 그럼 착석할까요?
시작할까요?
네. 이게 지금 이게 더워서 나는 땀인지 식은 땀인지 모르겠다, 그지?
식은 땀인 것 같아.
식은 땀인 것 같아, 그지?
자, 그럼 우리 지원자들 이제 자, 앉아서 면접 시작할까요?
네.
네. 자, 그럼 여러분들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는 것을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1분씩 드릴 테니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부터 강남 씨가 저를 너무 좋아해서 네, 강남 씨 한번 볼까요? 자, 1분 시작하겠습니다.
1분 동안 좀 소개죠. 안녕하세요. 강남자 강남입니다. 저는 오늘 이 호텔에 와서 너무 행복하고요. 너무 좋은 호텔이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 저번에 가마솥 갔다가도 다음 때 갔다가 계속 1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는. 어제 많이 자고 왔고요. 네. 그래가지고
됐어요. 됐어요.
아니.
네. 조금 이따가 얘기를 하겠지만 자기 표현력이 고객 서비스에는 굉장히 중요한데 강남 씨의 의지는 좋지만 표현력은 조금 기르실 필요가 있으신 것 같네요. 자, 그럼 태호 씨.
역시 면접을 많이 봐서
할 줄 알아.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정태호입니다. 네. 제가 이제 최근에 일했던 게 가마솥과 그 폐차 업무를 하다가 이렇게 고급스러운 호텔에 일할 수 있게 돼서 개인적으로 영광이고요. 자신 있는 건 잘 웃는 게 자신 있으니까 뭐 다른 건 못하지만 웃음으로 어떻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육성재 씨.
아, 예.
네.
나가서
춤춰, 춤춰.
네, 우선 이렇게 멋있고 멋지신 분들 앞에서 이렇게 심사를 제가 받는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합니다. 저는 BTOB의 <laughs> 육성재라고 합니다. 예, 참고로 저는 오늘 제일 일찍 와서 형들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서비스업을 하다 보면은 보시는 분들이 편하셔야 되잖아요. 보기에 제가 제일 외적으로는 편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예, 목소리 톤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그쪽으로는 자신 있고, 그리고 제가 또 얼굴이 웃는 상이에요. 그래서 어떤 욕과 비난을 들어도 웃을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무튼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 웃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라리 저기 백수로 웃겨라.
그러니까 그게 나아.
김범수 씨, 본인 것만 좀 신경 쓰시면서 자기소개 해보시겠습니다.
나 이런 거 처음 해봐가지고 진짜.
맞아,
그러니까.
그러네.
야, 키 큰 거 축하한다.
갑자기 너무 키 컸다. 네. 아주 훌륭한 면접관님들 앞에 이렇게 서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 저는 그 저희 팀에서 얼굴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laughs> 지각을 좀 했었는데 오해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그 전날 일찍 나오기 위해서 근처 모텔에서 늦은 예, 늦은 예.
네, 시간, 네, 시간 됐고요. 그 개인의 지각 얘기는 다음에 듣도록 하죠.
네.
과거사 얘기하는
네, 감사합니다.
지각 얘기를 왜 마이너스를?
아, 이름도 안 말했어요?
자리해 주시고요.
예, 이거 해명은 좀 하고 들어.
아, 그거는 제가 별도로 듣겠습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저희 전체가 굳이 필요하지 않은 얘기이기 때문에.
매일 모텔에서 모닝콜을 안 해줘가지고요. 모닝콜 진짜 안 해줬어요.
네. 자, 그 다음.
아, 이거 진짜 어려워. 장난 아니야.
네, 그 다음 강남, 강남.
한 번 더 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네. 제가 이렇게 가끔 실수하는 모습도 보여야.
맞습니다.
진짜 멍청하다.
저 앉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하하 씨.
정말 늦었지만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죠.
많이 늦었네요.
네.
많이 늦었다, 많이.
여러분들 앞에서 감히 말씀드리자면 저도 이제 홍대에서 조그마한 이제 서비스업을 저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취객이 제 엉덩이를 만져도 저는 항상 웃으면서 그분들을 맞이합니다. 그 정도로 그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각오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정말 진지하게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충분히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정말 사랑하고요.
됐습니다.
누나 36인 줄 알았어요.
저기 하하 씨, 지금 제 면접관의 말씀을 전혀 듣고 있지 않은 것 같은데 본인 시간 끝났습니다.
제 인싸팀, 예, 부장.
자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럼 두 분 남으셨는데 강호동 씨 먼저 하시고 그다음에 우리 규리 씨.
안녕하십니까, 강호동입니다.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천안항사 출신입니다. 천안항사 5회, 백두장사 7회를 했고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그 집중력과 그리고 또 타고난 어떤 체력을 바탕으로 주어진 임무를 잘할 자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떤 그 소신은 이제 삼력을 키우자. 체력과 능력과 따뜻한 심력을 키우자. 예, 그런 어떤 오늘도 많이 배워서 예, 삼력을 더욱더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우리 규리 씨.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겸 배우 남규리입니다. <laughs> 네, 저는 노래로 데뷔를 해서 지금은 연기를 하고 있고요. 제가 데뷔하기 전에 아르바이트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요. 고객을 어떻게 응대하고 고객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잘 찾아줄 수 있다는 게 저의 장점입니다. 호텔의 명성에 누가 되지 않도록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들 진짜 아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시간도 잘 맞추고 앉으세요. 지금 박수칠 타임은 아닌 것 같아요. 규리 씨는 저희 고객들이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실 것 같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앉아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 부서장들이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강남 씨에게 묻겠습니다.
네.
혹시 프론트에서 근무를 하시게 된다면 외국 손님들이 많기 때문에 영어를 구사하는 게 필수인데요. 예, 제가 영어로 질문을 해도 되겠습니까?
네. 제가 하와이 5년 동안 있었어가지고.
아, 예. 그럼 좋네요.
네.
네.
네, 아무거나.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네. 네네, 그럼요, 그럼. Hello. 네.
예, what is the reason you would like to work at the hotel?
I love hotel, that's why.
네?
I love hotel.
아, 그게 reason이십니까?
Yeah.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하하 씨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아, 예.
호텔 객실 정비와 가정에서 하는 일반 청소와의 차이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차이점이라 하면 좀 더.
집보다.
네, 집보다 좀 더. 집은 그래 내가 쓰는 거니까 요 정도면 되겠지라고 만족하지만 내 만족이 아니라 고객 만족을 생각해야 된다면 좀 더.
좀 더. 야, 진짜 고급지다.
혹시 범수 씨가 객실 관리에서 근무를 하게 된다면은 본인의 어떤 점이 장점으로 작용을 할 것인지.
네네. 청결함은 가장 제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고 저희 집에 이제 가보시면 먼지 하나 없이 네, 이렇게 항상 하우스키핑이 돼 있습니다.
너무 심해요.
그래서 이게 스치면은 정말 아무것도 나오지 않을 정도로 예, 각을 잡아서 깨끗하게 청소해 놓을 자신이 있습니다.
네.
정태호 씨는 레스토랑을 선택하실 때 음식 이외에 어떤 점을 고려하셔서 선택하십니까?
무슨 할인, 무슨 할인.
자, 저희 부서장들과 함께 잠깐 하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잘해, 규리.
네, 그럼 저희가 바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까 강호동 씨, 육성재 씨와 더불어서 두 분이 연회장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회장 하고.
김범수 씨, 하하 씨, 네.
네네.
이 청소에 남다른 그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아서 하우스키핑 객실 관리부
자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저는 앞으로도 손님을 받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저 면접관은 번복을 하지 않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끝났어.
오늘 끝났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끝났다.
그런 자세여야죠.
오늘 하루 끝났다.
네, 우리 강남 씨.
네네. 네.
네, 영어도 하시고 또 일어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머리 색깔은 조금 문제가 되겠지만 일단 오늘 컨시어지에서 일을 하시도록 컨시어지라는 최일선에서 저희 고객을 맞이하고 고객이 원하시는 것을 제공해드리고 도와드리고 하는 그런 부서입니다.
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어디요? 컨시어지가 뭐예요?
프론트 오피스 객실부에 소속돼 있습니다.
아, 프론트.
자, 그 다음에 정태호 씨, 남규리 씨. 네, 두 분은
아, 뭐야?
최 뷔페에서.
피피.
네, 자, 축하드리고요. 열심히 합시다.
네.
<laughs> 아, 규리 씨. 오.
태호 씨. 아, 네.
너무 멋있는데?
<laughs> 너무 잘 어울리세요.
저요?
네.
아, 이게 좀 어색해가지고 저는 굳은 일만 하는 스타일인데.
아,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진짜요? 저도 어색해가지고.
네. 아, 근데 규리 씨는 이런 게 안 어울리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지배인 박정주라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오늘 하루 동안 저희 업장에서 같이 일을 하시게 될 건데요.
안녕하세요. 네네. 아, 네네.
저희는 뷔페 레스토랑이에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쪽으로 같이 가시죠.
네네.
그래서 이쪽이 디저트 파트고요.
디저트?
네, 지금은 아침이라서 뭐 이런 요거트나 계란 요리 종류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기본적으로 해주시는 일은 이렇게 음식을 담을 수 있는 기물들을 채워주시는 일을 하시게 됩니다.
네네. 아, 접시.
네, 굉장히 중요하죠.
중요하죠, 저거. 저거 없으면 짜증 나거든요.
아, 그럼요.
네.
그럼 제가 맛을 한번 볼까요? 우선은?
그거는 직원들로서는 하실 수 없고요.
예.
여러분들의 기본적인 업무는 이런 뷔페 음식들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기물을 정리해
네.
그러니까 아,
주시거나, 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저희는 뷔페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저기 이제,
그러면 저희는 식사는 언제 해요?
식사는 직원 <laughs> 식사,
여기서
아직
아니, 일하시기
여기서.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전부터
네네네.
네.
식사 얘기를 하시면 안 되죠.
그럼 저희는 식사 시간은 없어요?
있습니다. 네.
언제?
어느 정도 일을 하신다면, 네.
지금 공복이라 되게 민감해요, 지금.
이제 이쪽으로 제가 레스토랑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먹을 게 이렇게 많은데.
지금 많이 공복이셔서 센시티브 하신 건 이해하지만,
네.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네.
맞아, 먹어야 좀 이렇게 활기차게.
그럼 어떻게 보면 이제 고객님이 계시는데 꼬르륵 소리가 나도 그 실례가 되는 거잖아요.
아마 그럴 일은 별로 없을 겁니다.
아니, 지금 저희가 네.
네. 지금은 이제 고객님을 응대할 그런 타임이 별로 없으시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거예요.
근데 식사 시간은 있는 거죠. 식사 시간은 있는 거죠.
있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는 일을 시키되 먹이고 일을 시킵니다. 네.
네.
그리고 또에서 고객님들을 만나시게 될 거예요.
네. 네네.
네, 그런 여러 가지 상황에서 대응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만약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플레이트나 뭐 이동을 하시게 아주 태도가 되어 있으시네요.
아, 네네. 네.
아주 태도가 되어 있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태도가 너무 잘 되어 있으세요. 아주 잘 되어 있으세요.
네, 수첩을 준비했어요.
이것이 아까 내가 얘기했던 대로 잘 준비했나요?
네, 네.
뭘요?
네. 정태호 씨 마이너스 10점. 정태호 씨 마이너스 10점. 네, 네.
네, 빌려드릴게요.
네.
네. 표정은 무뚝뚝 하시면 안 되겠죠. 네. 너무 가장된 표정이 아니라 가볍게 밝은 미소. 미소를 머금는다 생각하시고, 네, 한번 그래 푸시죠.
네. 이렇게 안 되죠, 이렇게?
아, 그러시면 마이너스 10점. 네, 그렇게 되십니다. 마이너스 10점.
안 되죠, 이렇게?
네, 그렇게 되십니다.
이거?
그루밍 먼저 체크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업무를 시작할게요.
네.
네, 우리 규리 씨, 자, 이쪽에 핀을 한 2개 정도 꽂으시고
네네.
네, 알겠습니다.
단정하게 해주셔야 되고, 이름하고 배지 잘 다셨고요. 구두도 네, 깨끗하게 잘 닦으셨네요.
네.
네,
네.
네.
정태호 씨, 정태호 씨, 머리, 머리, 네, 머리 괜찮습니다. 수염, 사실 수염 남자들은
아니, 지금 이게 아침 피곤해가지고 올라왔어요, 이게 벌써.
네, 그런 변명은
벌써. 네.
손님에게 통하지 않습니다.
네.
손님에게 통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두 분 다 손톱길이 좋으시고요. 이 정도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루밍 체크 잘 됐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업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준비 다 되셨죠?
네.
네.
특히 규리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거운 거 들 때 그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네.
잘못하면 허리도 다칠 수
저
네.
있고, 아, 상관없습니다.
디스크가 아니에요, 사실.
네, 잘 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예.
아니, 디스크가 왜 상관이 없죠? 이 디스크 허리 남자 쓰는.
아, 충분히 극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
오늘 하루 일하신다고 그렇게 무리가 되지는 않으실
같은데.
아니, 조심하라고 의사 선생님이.
겁니다.
내가 들어줄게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 팀워크도 되게 발휘해 주시면
아, 예.
네.
제가 나중에 보너스 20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네, 백 사이드로 갈게요.
네?
자, 이제 뷔페 셋업을 하러 가실 거예요. 이쪽으로 같이 가시죠.
네.
자, 지금부터 저희 직원분들이랑 같이 김을 놓는 거를 하실게요.
맛있겠다.
네,
네.
네, 이거 초콜릿.
하셔도 요거는 초콜릿 데코레이션 겸 손님께서 직접 드실 수 있도록 저희 서현 씨께서 이렇게 같이 도와주실 거예요. 같이 한번 통 놔주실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네. 이게 맛이 이게 어떤 맛인가요?
초콜릿이고요.
아, 그래요?
밀크 초콜릿 맛이에요.
잘 모르겠는데.
저기 아까 셰프님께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셰프님, 저희가 이제 오늘 이걸
저분이 셰프 초콜릿이 맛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 싶은데 한번 먹어보면 안 돼요? 한 개만 먹을게요.
그럼 직접 나오셔가지고 이 초콜릿이잖아요.
저는 밀. 감사합니다.
아무거나, 아무거나. 진짜 맛,
다른 거 먹자, 다른 거. 다른 셰프님한테 가서 다른 거 먹자고 달라고. 셰프님, 저희 한번 이거
저희가 네, 기물을 세팅 중에 음식 맛을 알아야 또 고객분들에게
소개를 해줄 것 같아서 하나 먹어보면 안 될까요?
네네 한번
빨리.
그냥 그릇.
그냥 빨리.
다.
제가 먹어본 김치 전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맛있다. 이제 음료수.
음료? 자, 그럼 네네. 저희 근데 이게 크기가 이렇게 많잖아요. 그럼 어떻게
이거 하나.
뒤에 조심해.
네.
닦는 게 없나요?
네.
네. 이제 뷔페 오픈 시간이 이제 15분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빨리.
그래서 여러분들 속도를 좀 내주셔야 돼요.
네네.
네. 빨리 해야 되니까.
초콜릿 먹었다고.
완전 맛있어. 살 것 같아. 음료수를 먹어야 되는데 못 먹은 것 같아요.
음료수 쪽으로 가면서.
네. 커피도 마시고 싶다.
선배님, 음료 코너는 어느 쪽에 있나요?
평일 점심에는 음료가 따로.
아, 그래요?
커피는요?
커피는 좌석에서 주문하시면
네, 뷔페 아직 그 점심을 준비 중이에요.
네, 와, 사람 많다.
그래서 지금 누가 촬영하고 있는 거.
아, 촬영하고 있구나.
네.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깜짝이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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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아유, 너무 안 어울린다,
네.
아니, 지금 호텔의 얼굴 아니에요, 혹시?
맞습니다, 지금.
근데 이렇게 지금 막 다녀도 되는 거예요?
아니, 지금
투어 중입니다.
아, 그래요?
호텔 투어 중입니다.
아, 저희는 지금 아, 그래요?
호텔 투어 중입니다.
아, 저희는 지금
나 김범수 선배님인 줄 알았어. 김범수 선배님인 줄 알았어.
맞죠? 아니, 그 얘기 내가 보자마자 했다니까?
제가 살짝 곁눈으로 범수 선배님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눈 뜨시라니까.
이게 다 뜬 겁니다.
아, 뜬 거예요?
네.
네네네.
일하러 가요.
일하러 가셔야 된다.
아, 범수 형 왜?
일하러 갑시다. 자, 일하러 갑시다. 네. 자, 나중에 또 봬요.
누나 화이팅! 화이팅! 형 화이팅!
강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그리고
아, 좋겠다. 아니, 너무, 아니, 잠깐만. 이거 좀 아니지 않아? 어?
왜?
남규리 누나랑 나랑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범수 형이 싫다는 게 아니라.
미안해요.
아니,
자,
너? 형!
괜히 데려왔습니다. 자, 괜히 데려왔습니다.
범수 형! 아, 너무 좋겠다, 진짜.
맛있겠다. 빵 좋아하는데 빵 쪽도 맛있겠네. 맛있겠다. 맛있겠네. 아, 이거 맛있겠다. 오. 아, 이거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규리 씨.
오빠.
규리.
어? 먹으라고요?
고기.
뭐 먹었어요?
예? 아니요. 예? 아니요.
호텔 오픈하기 5분 남았어요.
네네네.
마지막으로 한번 뷔페 쫙 체크를 해볼게요.
네네.
네. 규리 씨도 이쪽으로 하면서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다 됐어요?
응.
어서 오십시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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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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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